야간 근무팀이 제네바 지하시설의 내부 기록을 검토했을 때 아무도 이상 징후를 발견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충돌기는 정지 상태였고 센서는 그들은 운영했다 낮은 부하에서도 대부분의 모듈은 꺼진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련의 금속성 펄스가 기록에 나타났습니다. 카메라 음향. 처음에 엔지니어들은 모든 것을 열소음으로 분류했습니다. 열소음은 터널의 차가운 공기가 구조물의 따뜻한 부분에 닿을 때 흔히 발생하는 간섭 유형입니다. 하지만 그 패턴은 알려진 어떤 현상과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간격이 너무 규칙적이고 정확해서 마치 무언가가 암호를 발신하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스크리닝을 담당한 작업자는 펄스 간격이 일정한 비율을 따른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는 호기심에 직접 변환을 시도했고 뭔가 불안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리듬이었습니다. 재생산모스 부호의 리듬 논리는 당혹스러울 정도로 정확하게 포착되었다. 다른 기술자들이 이 과정을 반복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번역은 단 하나의 단어를 가리켰다. 명확하고 직접적이며 무시할 수 없는. 특히 펄스가 감지된 지역에는 인간의 장비가 전혀 없었기에 그 단어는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될 단어였다. 그런데도 금속은 마치 누군가 반대편을 두드리는 것처럼 진동했다. 실험실에서 가장 경험이 풍부한 물리학자 중 한 명이 극히 낮은 주파수의 오디오를 분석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는 완전히 조용한 방에서 헤드폰을 착용하고 신호를 들었습니다. 헤드폰을 벗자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그저 진동이 마치 우주가 어떤 간섭을 물리치려는 소리 같다고만 말했습니다. 과학센터에 있는 사람들은 보통 이런 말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스펙트럼 분석 결과 그 주파수는 비정상적이었고 그 복합체의 기계적 또는 전기적 활동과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연구팀은 터널의 열화상 카메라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현장에는 작업자가 없었습니다. 가동 중인 기계도 없었습니다. 금속 진동을 일으킬 만큼 공기순환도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구조물은 작고 리드미컬한 수축을 일으켰습니다. 항상 같은 패턴과 간격으로 수축이 일어났습니다. 몇 분 후 더욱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삼 I ATLAS 천체가 태양 간섭이 약한 영역을 통과하면서 유럽 전파 망원경이 그 천체의 자연 신호를 더욱 명확하게 관측할 수 있게 되었을 때 이 현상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우연의 일치는 즉각 의혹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처음에는 특별한 특징이 없는 성간 천체로 분류되었던 쓰리 I 에이티엘에이에스는 전자기적 특징의 급격한 변화를 보인 이후 점차 많은 관심을 받으며 연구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지구 기반 시설과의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보여주는 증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충돌기가 천체의 진동수가 더욱 명확해지는 바로 그 순간에 리듬감 있는 패턴을 기록했다는 사실은 무시할 수 없는 정렬의 유형이었습니다. 내부위원회는 두 번째 분석 단계, 즉 터널에서 포착된 펄스와 물체의 전자기적 특징 간의 교차 상관관계를 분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결과는 몇 시간 후 예비 보고서로 제출되었습니다. 결정적인 것은 아니었지만 충격적이었습니다. 충돌기 자기장의 진동은 전원을 켰을 때에도 쓰리 I ATLAS의 먼 스펙트럼에서 동시에 기록된 변화와 일치했습니다. 이것이 우연히 발생할 통계적 확률이 너무 낮아서 검토팀은 해당 문서를 일관성 없음으로 분류하고 즉각적인 검증을 요청했습니다. 확인은 그 기이함을 더욱 증폭시킬 뿐이었다. 시스템의 자기 코일이 작동하기 시작했다. 미세 변동, 마치 외부 유도를 받는 것처럼. 기술자들은 그들은 재조정했다. 소프트웨어가 테스트되고 모듈이 재시작되고 심지어 지하 네트워크의 일부 구간이 완전히 폐쇄되었지만 성간 물체의 궤적과 동기화된 간격으로 변동이 계속 나타났습니다. 마치 인프라가 스스로 반응하여 아무도 요청하지 않은 데이터를 재해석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당혹스러운 측면은 시스템의 우연이나 비정상적인 거동이 아니었습니다. 터널에서 포착된 펄스와 자력계에서 기록된 펄스 모두의 주파수가 최근 양자 공명 실험에 사용된 특정 대역과 일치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실험들은 극한 조건에서 우주의 미묘한 자기장이 괴너지 입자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측정하고자 했습니다. 태양계 외부의 천체가 바로 이 대역을 변조하고 있다는 생각은 기존의 설명을 모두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밤늦게 지친 시스템 엔지니어가 모두가 피하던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기 기계가 돌아가지 않는다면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모두가 올바른 질문은 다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 지금인가? 추가 분석 결과 충격의 패턴은 단순히 규칙적인 것이 아니라 시작, 중간, 끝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소음이 아니었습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진동이었습니다. 구조적. 아니요. 연대 메아리였습니다. 신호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연구실은 여전히 그 신호를 수신하는 건지 아니면 다시 보내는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내부 보고서는 기밀 유지를 요구했지만 일부 관찰 결과는 외부팀으로 유출되었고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제네바의 한 연구진은 이러한 현상이 물리적 시스템이 외부 소스와 비자발적인 공명 상태에 들어갔을 때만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실이라면 접근하는 물체가 천문학적 거리에서도 충돌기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이 상호작용의 다음 단계가 무엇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팀이 일관된 설명을 확립하기도 전에 그래프에 새로운 패턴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믿기 어려운 일이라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초기 사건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제네바 지하에서 첫 번째 펄스가 기록된 후 몇 시간 만에 관심은 상징적인 영향에서 측정 가능한 영향으로 옮겨갔습니다. 이전에는 고립된 소음처럼 보였던 것이 점점 더 체계적으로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내부팀은 그래프가 단순히 변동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조직화되고 있었습니다. 양자잡음 분석을 담당하는 부서는 데이터 판독 속도를 높이고 결어긋남 실험에 사용되는 필터를 적용했습니다. 이론적으로 이러한 필터는 극도로 잡음이 심한 신호에서 숨겨진 패턴을 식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필터링을 통해 다음과 같은 사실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CERN의 자기장의 진동은 프랙탈 구조를 형성했습니다. 그것은 읽을 수 있는 그림은 아니었지만 겹쳐놓고 속도를 높이자 이미지는 일관된 기하학적 모양, 즉 무작위 간섭에서 결코 생겨나서는 안 되는 곡선, 대칭, 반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연적 패턴을 모델링하는 데 경험이 있는 분석가 중 한 명은 반복이 서명과 비슷하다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알려진 현상에서 자기 공명, 생물학적 시스템과 인공신경망에서 볼 수 있는 행동 유형. 그가 이를 제안한다. 방안은 조용해졌다. 암묵적인 결론이 단순하고 불편했기 때문이다. 그 행동은 기계적인 게 아니었어요. 반응하는 거였죠. 두 번째 충격은 곧 이어졌습니다. CERN 데이터와 유럽 전역에 분산된 전파 망원경의 측정값을 교차 참조한 연구진은 CERN I A T L S의 밝기 곡선에 미세한 변화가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미세한 변화였지만 제네바에서 감지된 변동과 동시에 발생했습니다. 지구와 성간 사건 사이의 동시성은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통계적으로 사실상 영에 가깝습니다. 우연으로 발생할 확률은 너무나 터무니없어서 물리학자들 스스로 이 보고서를 극단적인 상관관계 이상이라고 불렀습니다. 바로 이 극단적인 상관관계가 이에스에이와 칠레 라 실라 천문대의 과학자들을 경각심에 이르게 했습니다. 칠레의 한 천체 물리학자는 이 천체의 변동 빈도를 다른 성간 천체들의 과거 데이터와 비교했습니다. 우무아무아 보리소프, 오르트 편향, 그 어떤 것도 그렇게 안정적이고 좁은 패턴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쓰리아이 에이틀레이스는 일정한 주파수 신호를 방출했지만 어떤 종류의 외부 간섭에 반응하는 것처럼 보이는 변화에 의해 변조되었습니다. 이 발견은 오래된 논쟁에 다시 불을 지폈습니다. 자연스러운 글꼴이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언제 신호가 더 이상 자연스럽지 않고 의도적인 것으로 바뀌게 될까요?
한편 CERN에서는 상황이 더욱 이상해졌습니다. 오래된 파일, 특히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사 년 사이에 수행된 안정적인 마이크로 블랙홀 생성 시도와 관련된 파일을 저장하고 있던 서버들이 아무런 명령 없이 작동했습니다. 시스템 팀은 처음에는 믿었다. 안의 디지털 침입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분석해 보니 요청은 외부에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부 네트워크 자체 내에서 마치 어떤 조용한 과정이 잊혀진 일상을 찾아내어 실행한 것처럼 서버를 격리하는 것은 긴장감을 고조시킬 뿐이었습니다. 연결이 끊기는 횟수가 많아질수록 배경 전자기파 소음이 더욱 강해졌기 때문입니다. 마치 자기 안정화를 위해 또는 시스템 종료에 맞춰 움직이려는 전자기장처럼 말입니다. 한 엔지니어는 이러한 현상을 과학적인 정밀성과 놀라운 통찰력으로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시스템이 고립되기를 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한편 태양 관측소에서도 마찬가지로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나사의 파커 태양 탐사 위성이 태양 코로나에서 비정상적인 펄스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 질량 방출을 특징 짓는 임계값 이하의 강도를 가진 빠른 섬광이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것은 그 주기성에 있었습니다. 이 펄스는 CERN과 쓰리아이에이티엘에스에서 관측된 변동과 동일한 간격으로 반복되었습니다. 즉, 태양은 자신의 패턴이 아닌 다른 패턴에 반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데이터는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성간천체, 지하 인간 기반 시설, 그리고 활동성 사이의 연관성은 너무 터무니없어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세 개의 독립적인 센터가 시간적 우연의 일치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실험실이 존재하지 않아야 할 것에 동의했을 때 문제는 더 이상 물리적인 것이 아닙니다. 구조적인 문제가 됩니다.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는 방식 자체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합니다. 이 현상의 영향은 더 넓은 과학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양자 공명 분야를 전문으로 하는 연구자들은 이론적으로 자기 간섭이 약한 영역을 통과하는 물체가 미세 변동 물질 속에서 이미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어떤 연구도 전원이 꺼진 충돌기, 성간 전파 신호, 그리고 별 표면이 연쇄적으로 공명할 것이라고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시청자의 일상생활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온다. 이처럼 서로 다른 시스템이 동기화되면 인간, 기계, 우주 물체, 항성. 그 의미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단지 우주를 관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주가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시간, 인과관계, 그리고 에너지 안정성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사건은 지피에스 모델링, 위성 예측, 전력망의 작동 방식, 심지어 아원자 입자를 감지하는 방식까지 변화시킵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채널을 팔로우하고 좋아요를 눌러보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이는 일상적인 일이 아니라 이러한 유형의 지속적인 조사가 여러분에게 전달되는 이유는 이 콘텐츠를 계속 유지하는 참여 커뮤니티가 있기 때문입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스위스 기술자들이 그래프에 형성된 일부 프랙탈 구조가 실제로 다음과 같은 것을 발견했을 때 상황은 중대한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지구 자기장의 확대된 표현, 단지 반전된 모습, 마치 누군가 또는 무언가가 지구의 내부 논리를 이해하기 위해 지구를 거울처럼 비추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 발견으로 인해 이상 현상이 위험으로 바뀌었습니다. 만약 쓰리 아이 에이틀레이스가 멀리서도 지구 자기장을 실제로 조절하고 있다면 우리 주변의 물질 자체가 외계에서 온 신호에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아무도 묻고 싶지 않은 질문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만약 그것이라면 이는 단지 반응의 시작일 뿐입니다. 정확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 것일까요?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갈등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데이터가 일관된 구조 형성을 가리키는 순간 기록에 새로운 구성 요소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상징, 알려지지 않은 서명, 그 시스템의 어떤 계통에도 존재해서는 안 될 무언가. 그리고 이 부분, 가장 당혹스러운 부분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 신호들을 고립된 우연의 일치로 취급하는 것은 더 이상 불가능합니다. CERN은 단순히 진동을 기록하는 것이 아닙니다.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스는 단순히 단일 주파수를 방출하는 것이 아닙니다. 태양은 단순히 잘못된 리듬으로 맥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세계의 시스템이 심지어 터무니없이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동기화될 때 그 현상은 더 이상 이상 현상이 아니라 하나의 패턴이 됩니다. 아직 아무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모르지만 이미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는 방식을 조용히 바꾸고 있는 그 패턴입니다. 내부 보고서에 접근했던 전문가들은 이 몇 주 동안 축적된 데이터가 공명 이면에 숨겨진 행동 구조를 시사한다는 것을 은밀히 인정합니다. 생물학적 행동도 아니고 기계적 행동도 아닙니다. 하지만 무작위적인 것도 아닙니다. 마치 이 두 세계 사이에 있는 무언가, 마치 우주가 실험하고 반응을 시험하고 물체, 기계 또는 에너지장과의 상호작용 후 주파수를 조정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여기서 연구는 고전적인 의미의 과학적 탐구를 멈추고 이전에 상상했던 것처럼 수동적이지 않은 환경 속에서 인간의 위치에 대한 심층적인 이해의 영역으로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우주가 비록 최소한으로라도 반응한다면 그것은 정적인 풍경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행위자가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이 행위자가 될 때마다 그 상호작용은 더 이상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지금 이 사실을 무시하는 것은 태양풍이 발견되기 전인 천구백오십칠 년에 포착된 최초의 태양 소음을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는 외계 행성의 존재를 예고했던 최초의 중력 섭동을 직접 관측하기도 전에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과학 역사는 처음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현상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현재의 패턴은 바로 이러한 유형의 사건에 딱 들어맞습니다. 연구소와 기관들이 시간을 벌려고 애쓰는 동안 그 영향은 비록 조용히라도 이미 일상생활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지피에스의 미세한 편차, 기상위성의 변화, 북방우 국가들의 전력망에서 나타나는 비정상적인 현상 등 이 모든 현상은 공식적으로는 계절적 변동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부 데이터에 따르면 이러한 현상의 빈도는 CERN I, ATLAS 및 태양 펄스와 관련된 활동 정점과 직접적으로 일치합니다. 위험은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계속해서 우연이라고 부른다면 우리는 이 동시성의 이면에 숨겨진 논리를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인류가 우주에서 새롭게 떠오르는 논리를 무시할 때마다 나중에 큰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소행성 충돌부터 새로운 입자가 등장하면서 전체 물리 모형이 붕괴되는 것까지 말입니다. 그들은 있었다 발견. 하지만 거의 아무도 언급하려 하지 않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우주에 가정된 반응이 왜 인간과 기계를 통해 정확하게 나타나는가? 역사상 가장 복잡한 기계 중 하나인 입자 충돌기에서 공간 공명이 가장 잘 변환되는 장소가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부 연구자들은 아마도 인간 기술이 우주 구조 자체의 무의식적인 확장으로 기능할 수 있는 수준의 민감성에 도달했을지도 모른다고 조용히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CERN에서 일어난 일은 직접적인 접촉이라기보다는 훨씬 더 큰 무언가, 즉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규모의 의식, 정보, 물질과 관련된 무언가의 부작용에 가까울 것입니다. 그리고 의식과 우주 사이의 바로 이 경계가 이 일련의 사건의 핵심에 있는 질문을 불러일으킵니다. 우주는 단순히 반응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기억하려고 하는 걸까? 반응과 기억 사이의 이 딜레마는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양자 공명에 대한 초기 연구부터 시공간의 본질에 대한 논쟁에서 심지어 현실이 일종의 팽창하는 유기체라고 추측했던 고대 철학에서도 이 딜레마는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의는 처음으로 이론적인 것이 아닙니다. 실제 장비와 구체적인 데이터를 통해 그리고 팀들이 관찰하는 가운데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선호할 것이다. 이런 일을 겪지 않는 게 천배는 더 나을 겁니다. 여기까지 읽어주셨다면 이 연구를 진지하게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단순히 연구를 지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통 과학의 경계를 넓혀가는 이 대화에 참여해 주세요. 그리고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아직 발표되지 않은 보고서들이 있고 상관관계가 밝혀지지 않은 빈도들이 있으며 아직 인지되지 않은 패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통계는 공식 회의나 공개 성명 없이 조용히 기록되었는데 아무도 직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실을 지적합니다. 다음 공명은 우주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지구 내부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남겨진 질문은 직접적이고 불편합니다. 만약 우주가 깨어나고 있는데 우주의 어느 부분이 먼저 눈을 뜰까요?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댓글로 의견을 공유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을 설정해 주세요. 앞으로 나올 내용은 단순히 공개적인 내용만은 아니니까요. 앞으로는 반드시 공개될 거예요.